자, 이거는 요분도 우리 제자 약살 똑같은데, 자, 금이 엄청 많은 겁니다. 이거 여러분 보세요. 토, 화생토, 토생금, 금금, 금금, 토생금. 금이 엄청 많죠. 어, 그런데 에, 요게 제가 살, 살이, 살이 요걸 좀 극해줘야 돼요. 그 용신 쓸 게 뭐밖에 없어요? 병화 써야죠, 병화. 병화. 병화를 쓰려니까 병화를 도와주는 게 뭡니까? 인목이에요. 그 목생한데 딱 옆에 보니까 금이 인신 충해요. 그 인월에, 인월에 그 인월은 무슨 목이라고 했죠? 눈목. 이게 어릴 눈자예요. 어릴 눈. 아주 나무가 아직 어리다. 금이 오는 걸 제일 싫어해. 신금 오는 걸. 그런데 신진 수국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충이 있는데 뭐 했어요? 충중 봉합을 조금 해준 거야. 반합이라 완전히 해주지는 않았죠. 음. 그러니까 조금 해준 거예요. 또 나쁘게 보면 군겁 쟁제도 돼요. 그렇죠? 재는 하나인데 에, 비경겁은 많아. 군겁 쟁제도 돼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 사주 또 맹점이 뭡니까, 여러분 보실 때? 그러니까 안 보이세요? 뭐가 맹점이다? 수가 없잖아요. 수가 없잖아요. 센 놈을 빼다가 일로 갖다 줘야 되는데 빼다 갖다 줄 놈이 하나도 없어. 빼는 게 좀 있어야 돼요. 세면 빼다가 줘야 되는데 빼는 놈이 없어요. 신진수국으로 조금 수가 있다고 그래도 어, 수가 있었으면 빼다가 일로 주면 좋겠는데, 근데 문제는 인월이니까 조금 춥긴 추워. 어, 어, 그래서 여러분 좀 잘 생각을 해보셔라. 자, 보시면 결국 뭐가 와야 좋은 사주예요? 목화가 와야 되거든. 목화가. 근데 수 왔지, 금 왔지, 뒤로 가면 더 나빠. 병신합, 금극목, 인신충하니까 뒤로 가면 뭐 힘들고요. 숙대운에는 조금 좋았어요. 인술, 화국하니까 좀 좋았죠. 해대운은 인해, 합목, 금생수, 수생목 하니까 좀 좋았죠. 응. 지지로 오니까 좀 낫지만 천간으로 수가 오면 나빠요. 이게 꺼져버리니까, 어, 꺼져버리니까. 지지로 오는 수는 그래도인데 좋은 운이 없어서 고생을 했다. 그 얘기야. 어, 고생을 했다. 뒤로 가면 더 나빠요. 이, 더 이렇게 나오니 뭐. 아주 뒤로 가야 뭐 사오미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아, 참 힘들다. 그리고 또 경금이 경금을 만나면 싸움한다 그러죠. 쨍쨍 소리 난다 그러잖아. 같은 금이라. 괴강살. 이건 엄청 센 거 육십갑자 중에. 또 양인살은 또 여기까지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 목이 시원치가 않아. 인유, 원진, 금극목, 인신충 기운이 있어갖고 이게 흔들흔들흔들해. 예, 그러니 크게 거기다 또 운까지 나쁘니까 사는 게 좀 힘들었겠다. 신강하기는 엄청 신강한데, 이 사람은 장사하면 안 되겠죠? 공무원 가야 되겠죠? 무조건. 이 목이 뭐 이렇게 군겁쟁제가 되는데 뭐 장사하면 돼요? 무조건 이걸로 가야지. 근데 가서 뭐 비비지도 못하고 지잘났다고 하니까 뭐 공무원도 오래 해먹겠어요? 못 해먹지. 뻣뻣하게 이름 말할 수도 없고 뻣뻣하고.
정신이 엄청 세.
어, 엄청 세죠. 거기다 신강하잖아요.